똥맛 짜장. 이건 뭔데요? 음. 어, 밸런스 게임. 저번에 한 건데? 아, 내용이 조금 다르네. 알겠습니다. 예. 일. 발냄새가 나는 고기 먹기. 구운 고기 냄새 나는 발 갖기. <laughs> 그래도 어, 이왕이면 먹고 치우는 게 안 낫겠어요. <laughs> 발냄새 나는 고기 먹기. 사람 지능 고릴라가 됨. 고릴라 지능을 가진 사람이 됨. 아, 그래도 고릴라보다는 어, 좀, 좀 모자라다는 소리를 <laughs> 듣겠지만 사람이 안 나을까요? 예. 삼. 짜장맛 똥. 똥맛 짜장. 야, 그래도 어, 똥을 먹기보다는 맛없는 짜장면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물건이든 하루 만에 받을 수 있음. 대신 가격은 세 배. 모든 물건 원가로 구매 가능. 어, 이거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음, 어, 대신 항상 공인인증서 플러스 액티브 X 설치 필요, 높은 확률로 처음부터 다시. 이럴 것 같으면 어, 진짜 필요한 물건만 좀 비싸더라도 편하게 뭐 한 세 개 살 거 하나만 사면 되고요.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저는 그냥 어떤 물건이든 하루 만에 받을 수 있음 하겠습니다. 사고 싶어도 꾹 참고 세 번 살 거 한 번만 사자. 다섯 번째, 탄산 없고 따뜻한 콜라, 토마토 소스와 치즈 없는 피자. 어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콜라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찬 콜라나 따뜻한 콜라 <laughs> 다 그냥 먹기 싫고 그냥 피자 그냥 아무것도 없어 빵이라도 먹자. <laughs> 네, 그래서 저는 그냥 토마토 소스와 치즈 없는 피자를 먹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평생 겨울에 온수 없이 살기, 평생 여름에 에어컨 없이 살기. 아, 저는 참고로 땀을 워낙 많이 흘리기 때문에 에어컨 없으면 여름에 못 살아요. 그래서 그냥 겨울에 차갑더라도 온수 없이 살겠습니다. 죽지는 않겠죠. 대저택을 가질 수 있지만 귀신 나오는 대저택, 곰 나오는 대저택. 이거는 조금 애매한데 곰이 뭐 사람 물, 무나요? <laughs> 죽이나요? 죽지 않고 어, 길들여서 <laughs> 같이 살 수 있으면 어, 곰 나오는 대저택이 낫겠습니다. 여덟 번째, 한 달 동안 입을 바지 고르기. 박진영 투명 비닐 바지 대 가죽 쫄쫄이 핑크색. 아, 제가 땀이 앞에서 많다고 했죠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투명 비닐 바지를 입으면 습기가 차서 도저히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가죽도 덥나? 음, 그 투명 비닐 바지는 입으면 안에 습기가 차서 안 투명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땀 많이 흘리는 저는 투명 비닐 바지를 입어서 땀을 흘려서 그냥 뿌옇게 해서 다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홉 번째, 눈 떠보니 이십 세, 눈 떠보니 모든 걸 잃은 팔십 세. 아, 그래도, 어, 살 날이 얼마 안 돼, 안 남은, 이거 뭐 백 세 시, 백 세 뭐 시대라고 하지만 이십 세가 안 낫겠습니까? 뭘 해도 뭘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, 어, 이십 세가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뭐 이십 세인데 뭐 군대 한번 다녀오면 되고, 어, 또 요즘은 이제 군대도 많이 짧아졌잖아요. 그죠? 그래서, 어, 군대 한번 갔다 오더라도 이십 대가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열 번째, 레고 밟기 대 문 끝에 새끼 발가락 지킴. 아, 이거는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지키는 것보다는 레고를 밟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예. 이 새끼 발가락 <laughs> 잘못 지키면, 어, 피가 날 수도 있고, 그래도 넓은 발바닥으로 레고 밟는 게, 어, 훨씬 통증도 분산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 계절 고르기 평생 칼바람 혹한의 겨울, 평생 고온 다습 폭염의 여름. 이거 앞에도 제가 말했듯이 저는, 어, 더위를 못 참기 때문에 <laughs> 춥더라도 혹한의 겨울이 나을 것 같습니다. 옷은 많이 껴입으면 되지, 않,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음. 열두 번째, 로또 일 등 당첨돼 수명 두 배 되기. 아, 로또 일 등 당첨돼도 돈 쓰는 거 한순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럴 바에서 오래 살자. 오래 살아서 열심히 돈 벌자. 수명 두 배 되기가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열세 번째, 십 원 동전 무더기에서 오천만 원 찾아가기. 천 원 지폐 무더기에서 오십만 원 찾아가기. 어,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, 어, 큰 돈을 찾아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? 물론 뭐 시간 제한이 있다고 하면 다를 수는 있겠지만, 뭐 시간 제한이 없다면은 십 원 동전 무더기에서 아무래도 오천만 원 찾아가기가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예, 밸런스 게임은 오늘 또 해봤네요. 오늘 해봤는데 지난번에도 그렇지만, 어, 참 희한하고 재밌습니다. 하지만 오늘 요 밸런스 게임은 의외로 제 개인적으로는 선택하기가 조금 쉬웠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, 아, 난 밑에 거 보자.